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깊이 있는 인사이트로 여러분들의 투자를 잘 이끌겠습니다. 저는 강관우입니다. 어제 우리 시장에 반가운 변화가 있었습니다. 바로 저 피비알주가 급등하면서 장기 소외주가 일종의 반란을 보였습니다. 정부가 코리아 디스카운트를 없애겠다고 한 게 시장의 촉매제가 됐습니다. 코스피는 많이 올랐지만 하지만 코스닥은 떨어졌습니다. 여기서 시사점 무엇일까요? 제가 하나씩 점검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최근까지 계속 이야기된 게 코리아 디스카운트, 코리아 디스카운트, 한국 증시 저평가, 만년 저평가 이런 얘기들 많이 들으셨죠. 여러분들이 이런저런 얘기를 합니다. 어떤 분은 지정학적 리스크도 얘기하고요. 어떤 분은 지배구조, 그리고 어떤 분은 투명성, 그리고 법적 제도의 미비, 최근에는 상속세 문제까지도 코리아 디스카운트로 이루, 이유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최근에 좋은 변화가 있습니다. 정부가 이렇게 얘기를 한 것 이외에도 한국 기업 거버넌스 포럼이라는 데서 금융위원장하고 거래소 이사장에게 공개 서한을 지금 보내는 것을 발표를 하겠다. 다음 주 월요일입니다. 이월 오일 날 발표 예정이라고 했는데요. 그 한국기업 거버넌스 포럼에서는 이런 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장 보시면요. 기업 value 프로그램, 그러니까 기업 가치를 높이는 프로그램의 시뮬레이션 결과를 공개하겠다 이렇게 하면서 보도자료를 냈습니다. 그래서 보도자료 내용 중에서 발췌를 해서 제가 조금 담아왔습니다. 좀 읽어드릴게요. 삼성, 현대차 제품 세계 일류고 최고의 수익성이다. 그런데 시장에서는 이삼육 기업 평가를 지금 받고 있다. 코리아 디스카운트 때문인데 자본 효율성 그리고 주주 환원율을 소홀히 한 결과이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이제 정부와 민간단체가 이렇게 나섰으니까 시장이 움직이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기본적으로 개인 투자자들이 많이 가지고 있는 거는 고평가주 쪽이고 기관이나 외국인들이 좀 많이 들고 있는 거는 저평가, 이런 저 피비알 쪽이 많다는 겁니다. 앞으로 포트폴리오 조정을 하는 계기가 됐으면 하고요. 자, 오늘도 증시 팔, 증시 구 하시면서 알찬 정보 인사이트 많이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제 외신 들어갑니다.